냉동인간, 준이형, BAAAM 등으로 알려진 오늘의 주인공 박준형은 1969년생, 올해만 52세이다. 1999년에 데뷔를 해서 현재까지도 G.O.D로 활동하며 대한민국의 1세대 아이돌로서 무려 23년 동안 국내 최고령 아이돌 자리를 유지해온 그는 데뷔를 했을 때부터 이미 한참 선배였던 윤종신, 양현석과 같은 나이였고 서태지보다는 무려 3살이나 더 많은 나이였다고 한다. 박준형은 서울에서 태어난 뒤 곧장 미국으로 이민을 갔던 한국계 미국인이라고 한다. 때는 1969년 아폴로 11호를 쐈던 역사적인 날에 태어나게 되었던 그는 생후 6개월 때 가족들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을 가 유년기와 학창시절을 캘리포니아에서 보내게 되었는데, 당시 학교에서 만나게 되었던 친구들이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와 그의 어머니에 대해 욕을 하거나 그를 이불로 감싼 뒤 무지막지한 폭력을 가한 적이 있어 이때의 기억이 트라우마로 남아 현재까지도 폐쇄공포증을 앓게 되었고, 당시 자신이 맞았던 이유에 대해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달라서 왕따를 당하는 거구나 라며 인종차별 문제가 자기 자신의 잘못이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다고 한다. 박준형은 마이클 잭슨의 동생 자넷 잭슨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적이 있다. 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무렵 운동과 함께 서핑을 타기 시작해 커진 덩치와 시꺼매진 피부로 이때부터 학교에서 인싸 같은 생활을 하게 되었던 그는 이후 대학교에 들어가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던 어느 날 한 흑인 남성으로부터 같이 비디오를 찍고 싶다는 말을 듣게 되었는데, 이때 박준형이 처음엔 요상한 비디오인 줄 알고 거절을 했다가 이후 알고 보니 자넷 잭슨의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일이라는 걸 알게 돼 곧장 촬영장으로 달려가 기저귀 차림으로 밧줄을 당기는 장면을 찍은 뒤 헌화 약 80만원의 돈을 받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다고 한다. 박준형은 대학생 시절에 소속사 사이더스로부터 캐스팅되어 G.O.D 데뷔를 약속받고 한국에 돌아오게 되었는데, 하지만 당시 한국의 상황이 IMF가 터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라 회사가 연습생들을 관리하기 힘들다며 너희끼리 연습하며 살아라 라는 통보와 함께 박준형과 연습생들을 버리게 되어 그렇게 산속에 있는 숙소로 들어가 누구보다 힘든 생활을 이어가며 6개월간 자급자족하는 삶을 살았던 적이 있다고 한다. 당시 멤버들을 위해 마치 가정과도 같은 생활을 이어나갔었던 박준형은 인근 텃밭에서 서리와 농작물로 배를 채우거나 한겨울에 물이 얼었을 때는 1시간 거리에 있던 병원으로 들어가 몰래 씻는 생활을 하였고, 그러던 와중 이렇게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 라고 생각했던 박준형이 과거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했던 것을 이용해 광고회사로 들어가 오비라고 광고에 출연하거나 순풍산부인과에 출연하며 벌게 되었던 돈을 이용해 멤버들을 먹여 살리며 힘든 생활을 버텼던 적이 있다고 한다. 박준형을 포함한 G.O.D의 멤버들은 김태우를 처음 봤을 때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고 한다. 6개월이란 시간 동안 자급자족을 한 끝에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이 인정을 받아 회사에 의해 드디어 데뷔를 준비하게 되었던 G.O.D는 이때부터 박준형과 함께 본격적인 프로듀싱을 시작하며 6인조 혼성그룹에서 5인조 남성그룹으로 전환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었는데, 이때 고생을 하며 함께 지내왔던 멤버가 퇴출을 당한 뒤 갑자기 김태우가 G.O.D로 합류할 것이라는 소리를 듣게 되어 기존에 있던 멤버들이 김태우에게 엄청난 반감을 가지게 되었지만, 이때 김태우가 부모님이 보내주신 돈 15만원을 이용해 굶주려 있던 멤버들의 배를 가득 채워주어 멤버들이 그제서야 김태우를 G.O.D로 인정하며 함께 데뷔를 준비하게 되었다고 한다.
G.O.D의 데뷔곡인 어머님께는 박준형의 과거 이야기를 각색한 것이라고 하는데, 과거 미국에서 생활을 하던 당시 아버지가 돌아가시며 가세가 기울어 박준형과 그의 어머니가 힘든 생활을 보내게 되었고, 그의 말에 의하면 이때 어머니가 일할 때 나오는 잡채를 가져와 본인은 안 좋아한다면서 나를 주려고 집에 가져왔다. 한때는 도시락으로 잡채를 싸간 적도 있는데 미국 학교에 동양인이 많이 없어 친구들이 잡채를 보고 지렁이냐며 침도 뱉고 그랬다라며 가사에 나오는 짜장면에 대해 사실 자신이 과거에 먹었었던 잡채를 이용해 만든 곡이라는 말을 했던 적이 있다고 한다. 박준형은 데뷔 당시 나이를 속이고 데뷔했었다고 한다. 1999년 한국 나이로 31살이라는 나이에 데뷔하게 되었던 그는 아무래도 아이돌이라고 말하고 다니기엔 꽤 많은 나이를 가지고 있어 자신의 나이에서 5년을 줄여 26살이라는 말을 하고 다녔던 적이 있는데, 그러다 어느 날 화장실에서 마주쳤던 차승원이 평소 동생으로 알고 있던 박준형에게 "야 준! 이라며 반말을 했다가 이를 참을 수 없던 박준형이 "나 너보다 형이야! 라고 말하며 그에게 화를 내 이에 차승원이 어린 놈이 개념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박준형과 오랜 기간 동안 삐뚤어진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지만 현재는 나이에 대한 오해를 풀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라고 한다. 박준형은 과거 한 여배우와 교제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발각되어 소속사로부터 강제로 퇴출을 당할 뻔한 적이 있는데, 이때 다른 멤버들이 퇴출 반대 기자회견을 열거나 팬클럽들 또한 그의 퇴출을 반대하여 이후 박준형이 눈물의 기자회견을 진행하던 도중 "나 32살이에요, 오케이? 32살이면 여자친구 있어야죠" 라는 말을 했던 덕분에 회사가 그의 퇴출을 취소하며 그렇게 G.O.D로 남게 되었었다고 한다. 박준형은 살아오며 두 명의 대통령을 만난 적이 있는데, 한 번은 G.O.D 멤버들과 노무현 전 대통령을 만나 아메리카식으로 노무현에게 hug 인사를 시전해 노무현은 물론 멤버들까지 당황시킨 적이 있고, 한 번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우와 누나 누나 같은 밀양 박씨 어우 셀카 같이 찍어요 예" 라는 말을 하였다가 "저는 고령 박씨입니다" 라는 답변을 박근혜로부터 들었던 적이 있다고 한다. 박준형은 해외 촬영 도중 절도 사건에 휘말릴 뻔한 적이 있다고 한다. 2017년 JTBC의 예능 프로그램을 촬영하던 와중 촬영을 위해 찾아갔던 벨기에에서 현지인이 인사를 하는 척 반갑게 다가와 이에 박준형 또한 웃으며 그에게 반가운 척을 하게 되었는데, 그러자 이 외국인이 갑자기 돌변해 그의 손목시계를 훔쳐가려고 했다가 다행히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준이 형이 시계를 지키는데 성공해 이후 주변의 다른 동행자들이 다가오자 절도범이 동양인 비하를 하며 곧장 자리를 뜨게 되었고, 이후 박준형은 해당 사건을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올리며 "스태프들 몇 명과 시큐리티 가드가 와서 잘 마무리됐어요, 맨. 밤에 다닐 거면 꼭 단체로 다니시고 혼자는 다니시지 마세요, 맨." 이라며 강도를 조심하라는 말을 남기게 되었다고 한다.